자, 잭팟팀 대 성가보출팀이죠. 자, 잭팟팀과 성가보출팀의 사 강 제일 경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양팀 픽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잭팟팀은 아이작, 미아, 웨슬리, 스텔라, 윌라드의 조합으로 나왔고요. 자, 성가보출팀 같은 경우는 윌라드, 아이작, 미아, 토마스, 티엔의 조합을 들고 나왔네요.
양팀 조합은 지금 보면은 <clears throat> 잭팟팀 같은 경우는 핵 대박과 이제 세계수 대박이 있기 때문에 한타 싸움에서 일단 대박을 터트릴 만한 궁이 있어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토마스가 좀 위험해요.
네네.
방을 아무리 많이 찍다고 하더라도 이제 웨슬리가 성장을 잘해버리면 이제 지폭 맥시멀을 먹고 이제 핵을 떨어뜨리면 이제 토마스가 굉장히 위험해요.
네네. 네. 아,
근데 이제 그만큼 이제 성가보출 팀은 어, 핵을 안 나오게끔 이제 탱커 라인이 이제 웨슬리를 잘 견제를 해야겠죠. 토마스가 없기 때문이죠.
아, 네, 맞습니다. 자, 성가보출팀 같은 경우는 요새 유행하는 최신 메타에 유행하는 이제 슈팅 토마스 조합으로 나왔고요. 잭팟팀은 아무래도 잭팟의 상징이죠. 웨슬리 혹은 루이스. 굉장히 한 방을 노리는 강력한 이제 화끈한 경기를 많이 보여주는 잭팟팀이기 때문에 뭐 경기 내용에 상관없이 굉장히 이제 전체적으로 시청자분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많이 나올 거라고 이제 예상이 되는데, 자, 일단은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일단은 양팀 뭐 중앙 라인전을 일단 잭팟팀에서는 좀 해보려는 노력을 보이고요. 오히려 성가보출팀은 삼 번 타워를 좀 긁으려는 모습을 보이네요.
이게 미아 윌라드를 똑같이 들고 왔는데 아마 이제 성가보출 팀의 미아 선수가 어이구 이 와중에 한타가 막 벌어지고 있네요.
네네. 네.
초반 한타.
어, 한타 벌어졌고요. 자, 일단은 아, 미아 선수 잡혔고요.
미아 잡아냈어요.
하지만 이태 선수가 하랑이랑 민기랑 선수를 따로 불었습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지금 스킬 자체는 성가보출 와, 폭풍 선수까지.
아, 크어까지 나와주면서 아이작을 깔끔하게 녹여주면서요.
네.
좋습니다.
자, 초반 거의 삼 킬을 성가보출팀에서 가져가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이 번 타워 빠르게 녹여주겠죠. 아무래도 미아가 있다 보니까 타워링이 좀 빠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미아 선수의 이제 링을 보면은 다시 포린 리프라고 이게 쿨 타이밍이 있어요.
네네. 네.
이거를 들고 있기 때문에 초반에 사이드를 가서 빠르게 긁고 이제 최대한 이득을 좀 본 다음에 센터로 가려고 하는 차에 이제 먼저 탱커 라인들이 진입해서 굉장히 많은 큰 이득을 봤죠.
네. 아, 네, 맞습니다. 자, 말씀하신 진입했는데, 야, 아, 데드맨이, 아, 네.
아, 근데 데드맨 때문에. 아, 근데 아, 데드맨 잡긴 했는데 상관없어요. 잡아냈어요.
핵은 떨어졌지만은, 자, 핵을 아무도 맞지 않고요.
잡아냈어요.
제리 선수가 푸틴 선수를 개인적으로 견제하고 있는 부분에서 어디서 개수작 선수와 이제 테이탁 선수를 거의 아웃을 시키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 일단 테이탁 선수까지 아웃이 됐습니다.
아, 굉장히 강력합니다. 성가보출팀 초반부터 몰아치고 있어요.
굉장히 몰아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잭팟팀은 약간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거 핵을 쓸 뭐 타이밍을 주지 않겠다. 자, 타이밍 따윈 없다. 지금 하지만 쩔스리 선수가 최대한 지금 뭐 성가보출 팀의 일 번 타워를 긁긴 했지만 지금 뭐 이렇게 되면 삼 타워 상황이 나올 수 있어요.
아, <laughs> 진짜 성가보출 팀의 아이작 선수가 센스가 너무 좋네요.
네. 네.
<laughs> 기다리고 있었어요, 안개에서.
이야.
나와봐라 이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거의 뭐 삼 타워 상황 가까이 갈 것 같습니다. 자, 잭팟팀 초반부터 굉장히 열세에 몰려서 게임이 진행되고 있는데, 아, 이 경기를 어떻게 풀어나갈까 굉장히 궁금한데요. 자, 일단은,
사이드 타워를 바꿔주려고 이제 마음을 먹었는데, 어, 잭팟팀 그것도 안 돼요, 지금.
그래.
마음 먹은 대로도 안 돼요, 지금.
네.
올타워로 시작하겠다는 마음가짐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성가보출팀은 이제 운영이 강한 측면이기 때문에 조합 자체가 운영으로 승부를 보고 있어요, 지금.
네. 네, 맞습니다. 자, 일단은 폭풍 선수와 석파 선수가 최대, 어, 이거 토마스예요. 야, 토마스 서지발 잘 들어갔죠. 그러면서 토마스 선수가 안쪽으로 깊게 아, 오히려 폭풍 선수를 바깥으로 빼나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좋습니다. 이거 녹아내, 아, 데드맨까지 발격으로 납치는 안 됐고요.
자, 폭풍 선수가 아웃이 되나. 아, 일단은 임대 선수를 물었어요. 일단 폭풍 선수가 임대 선수를 물었고, 네, 자리는 안 좋죠.
근데 이거 이대로 가면은 자리 안 좋아서 성가보수 팀이 좀 불리하거든요.
그래죠. 하지만, 아, 세탁 선수가 진입하다가 일단은 아웃을 당했고요.
양팀탱, 아, 세계수 아이작한테 적중했고요.
자,
아웃 됐습니다.
아, 웨슬리 선수 잘 뺐어요.
웨슬리까지 이거 잡아낼 수 있게. 오, 근데 지뢰!
아, 지금 지뢰가!
지뢰 캐리! <laughs> 이게 변수인 거죠.
아, 지뢰면서 그의 해킹에, 야, 세계수까지 떨어지면서, 하지만 아무도 아웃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이게 변수인 겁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말씀대로 사 강 자체는 삼 판 이 승전으로, 결승은 오 판 삼 승전으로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오늘 또 시간에 따라서 이제 결승도 삼 판 이 선으로 진행될 수 있다는 점, 어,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되면서 잭팟팀에게는 한 번의 여유가 생겼어요. 자, 최대한 이 번 타워부터 긁어보자고 판단하는 것 같은 잭팟팀입니다.
이번 타워는 그래도 밀어내겠죠.
네.
이득을 많이 받기 때문에. 아, 그래도 지뢰 캐리가 나와주네요. 좋습니다.
야, 이거 지뢰가, 야, 이런 식으로 지뢰 캐리가 한번 나와주니까, 아, 좀 당황스러울 거예요.
그렇죠. 아, 지뢰 이거 뭐야 이러면서, 아, 황당하, 황당하겠죠.
네.
그러면서 이제 세계수가 바로 떨어지고 그 위에.
네, 그렇죠.
근데 여기서 라인전 하면 아무래도 성가보수 팀이 조금 더, 어, 라인전 측면에서는 이제 강력한 팀이기 때문에 아마 잭팟 팀은 이제 도, 뒤로, 예, 말씀하는 순간에 바로 빠져주네요.
네.
그렇죠.
제가
안 될 싸움은 안 하는 게 낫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일단 최대한 무리를 하지 않겠다는 모습을 보이는 잭팟팀입니다. 뭐, 잭팟이 뭐 시청자 여러분들
자, 어, 템포 빨라요. 좋습니다. 템포 빨라요. 그렇죠. 템포가 빨랐는데, 아, 조금 속도에 비해서 조금 안정성이 좀 떨어졌네요. 낚시가 좀 아쉽네요.
네. 자, 뭐, 뭐, 시청자 여러분들 보시면서, 아, 뭐, 게임이 왜 이렇게 one side, 아, 재미없겠다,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잭팟팀 하면 또, 아, 정말로 그 뒤통수를 치는 플레이를 많이 하고, 또 진짜 말도 안 되는 막, 한타가 많이 나오기로 유명한 팀이기 때문에, 이거 끝까지 보셔야 돼요. 자, 일단은 폭풍 선수 진입을 해보고요.
기어 나왔고요.
아, 일단 기어 나왔고, 자, 기어 자체는 그래도 잘 들어갔다고는 판단이 안 되는데, 아, 오히려 소파 선수 안쪽으로 들어와 주네요. 자, 그러면, 아, 이거 선수가, 윌라드가 됐습니다.
일단 아이작을 녹이는 생각. 어, 근데 윌라드가 죽었어요.
자, 이건 크죠. 아, 일단 아와이작과 윌라드를 뒤바꿨습니다.
저기 선수와 아이작 선수, 아, 아, 만났는데, 이거, 근데 문성 선수가 또 이거 자리가 좋아서 스텔라도 잡아낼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 일단 진영원 선수.
열심히 버텨주는 폭수 선수. 하지만 먼저 탱커가 녹았기 때문에 폭수 선수도 이렇게 아웃이 됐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역시 갓제길 선수가 역시 가시죠 진짜.
당연합니다.
또 빠져, 빠지려고 하는 상대팀의 이제 원딜, 그러니까 웨슬리를 또 이렇게 빠르게 물려고 했지만 역시 기노야 막발로 넘어뜨려주면서, 아, 진짜 갓제길이라는 이름이 어, 아깝지 않네요.
네.
폭수 서리빨 가볍긴 했는데 저거는 못 잡겠죠.
맞습니다. 자, 최대한 가둬보고요. 아, 제길 선수의 토마스 오늘 좋습니다.
자, 후방 타워 최대한 많이 긁어줬고요.
<clears throat> 네.
좋습니다.
일단은 후방타를 최대한 많이 긁어주고 송가보출 팀에서는 다시 한번 뒤로 빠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송가보출 팀 게임을 빨리 끝낼 생각은 없고 최대한 이제 leveling을 좀 겹쳐가지고 leveling으로 마무리를 짓자라는 생각을 가진 것 같은데 조금 있으면 trooper 맞들 시간이거든요. 자, 일단은 성가보출 팀 같은 경우는 현재까지는 뭐 코인 차이도 거의 만 원 이상 차이가 나고 타워도 투 타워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성가보출 팀은 뭐 급한 게 없어요.
그렇죠. 천천히 운영하면서 leveling 충분히 하고 나서 안전한 trooper 싸움을 위주로 이제 가져가는 식으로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 이번 타워가 그래도 없다는 거는 그나마 잭팟팀한테 가망이 있다는 거죠. 괜찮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일단은 뭐 양팀 확실히 이제 타워가 두 개 차이긴 하지만 그렇게 많은 차이라고는 볼 수 없어요. 현재까지는. 자, 한번 해볼 만한 타이밍인데, 아, 하지만 문제가 이제
어, 아이작이 레이지 런 쓰는 소리에 바로 스텔라가 도망갔어요. 아, 무섭죠. 립도 마음 편하게, 오!
아, 폭죽! 와, 이거 진입 났죠. 자, 일단 폭죽 인대 선수 죽었어요.
근데 이거, 아, 밖으로 집으로 보내는 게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아, 이거 인대 선수가 오히려 안쪽으로 바로 있습니다. 이거 싸워.
아, 핵으로 근데 산토스 잡아냈어요.
야, 일단 핵으로! 이야, 선수 잡아냈고요. 하지만 좀 안쪽으로 깊게 진입을 하는데, 와, 오히려 임대 선수를 다시 아웃시키네요. 자, 이렇게 되면 몰라요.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몰라요. 아, 역시 핵이 있어요, 핵.
역시 한 방, 한 방 있는 팀이라니까요.
저게 변수다 이겁니다.
역시.
네네.
좋습니다.
저게 변수죠.
그렇죠.
네.
변수가 장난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아, 여기 눈치챘어요. 와, 어디서 개수작 선수 진짜 피지컬이 말이 안 돼요. 저 디티 박아서 시야를 본 게 아니에요.
네네.
저건 그냥 감으로 던진 거예요, 감으로.
그렇죠.
저 선수 몇 팩인가요?
자, 하지만 하랑이랑 민지랑 선수, 이제 하랑이랑 민지랑 선수가 또 안쪽으로 밀려 들어오면, 아, 어, 어, 이거 살아.
궁조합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지금. 아, 근데 진영원 선수의 backdoor, <laughs> 진영원 선수의 영혼을 담은 backdoor 세계수가 적중하면서 문성인 선수 잡아냅니다.
네. 뭐, 많이 나오더라고요. 자, 하지만 제기 선수가 일단 진영 선수 개인적으로 마킹을 하고요. 아, 하랑이랑 민경 선수 구형봉에 안타깝게 맞지 않고요. 하지만 야, 곧장 이제 아이작에게 스턴을 걸어버립니다. 자, 이거 trooper 싸움으로 한번 갈까 아니면 약간 뒤쪽으로 빠질까 고민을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인데,
이거 성가보추 팀이 체력이 생각보다 많이 빠져갖고 한타를 계속 지속했다면은 괜찮았을 것 같은데 기어도 있고요. 근데 왜 빠졌을까요? 이거, 아, 이거는 좀 패기, 패기적인 문제가 아닐까 이런 느낌이 드네요. 좀 아쉬운 모습 보여줍니다.
하랑이 자, 지금 상대팀의 아이작 선수가 피가 없다는 걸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하지만 뭐 일 단계 trooper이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붙어서.
어, 자, 아, 두 장 아쉽습니다.
야, 도장이, 야, 일단은 아이작 피가 없어요.
들어갔다면 잡았을 텐데 정말 아까운, 아까운 모습이고요.
아, 지금 뭐 타워 상황이랑 뭐 거의, 어, 코인 차이도 조금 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뭐 그렇게 많은 차이가 현재까지도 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센터를 지금 잭팟팀이 먹고 있다는 거예요.
자, 기치를 박았습니다.
자, 성가보출 팀.
그래도 잭팟팀이 그 천천히, 예, 잘 따라와주는 게 지금, 어, 게임이 너무 one side하게 끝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아주 아까 네. 네네.
아니면 잘하면 정말 잭팟 터져서 또 역전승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일단은 성가보출 선수 다시 한번 센터로 한번 진입을 해보고요. 아, 잭팟팀에서는 그걸 어느 정도 눈치를 채서 약간 뒤쪽으로 빠지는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레벨 차가 아무리 나기 때문에 그래도 아무리 잭팟팀이 뭐 센터를 장악한다고 있-, 장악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낚시를 와버리면 이게 또 성가보출 팀 또 강력한 또 한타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빠져주는 모습이었고요.
네. 자, 일단은
자, 이제 다음 trooper까지는 뭐 이제 조용히, 예, 리핑하면서 이제 성장하는 타이밍 갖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중요한 점은 뭐 잭팟팀이 초반에 많이 밀렸다고 하더라도 뭐 진영원 선수 그리고 쩔슬리 선수까지 뭐 그렇게 원킬 랩차가 그렇게 진영원 선수를 제외하고는 많이 나진 않아요. 오히려 삼원딜이란 거를 고려를 했을 때 뭐 잭팟팀에서 그렇게 많은 레벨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전체적인 포인트는 오천밖에 차이가 안 나죠. 아까 좁혔어요. 말해서.
자, 일단은 폭풍 선수 진입을 해보고, 야, 이거 독파 선수로 들어왔어요.
어, 좋아요.
아, 하지만 야, 이거 좀 살짝 아깝고, 자, 오히려 이제 예, 인태 선수가 진입을 하고 스텔 선수를 물어내릴 것 같은데 진짜 핵 떨어져요.
오, 아우. 아, 근데 오히려 스텔라가?
진짜 핵 떨어지거든요.
아, 해버렸어요.
아, 아까워요. 아, 진짜로. 아, 하지만 세계수가 일단 들어가면서 일단 인태 선수를 일단 잡아내, 그 일단 더 시키긴 한데, 아, 이쪽도 세계수가 약간은 문제가 있네요.
아, 인태 선수 근데 안 죽어요.
자, 일단은 쩔슬리 선수가 안쪽으로 깊게 지금 일단은 들어갔고,
자, 이거 문성진 선수가,
야, 일단 제길 선수의 크리스탈 허리케인 일단 계속 냈고, 폭순 선수가 일단 물어내면서 어디서 없어요.
문성진 선수가 죽어요.
와, 계속 선수 죽었어요. 일단 문성진 선수가 아웃 됐는데,
아, 스한 선수까지 잡아냈고요. 아, 이번 한타 근데 굉장히 성가보출팀이 조금 아쉽게, 어, 원딜 라인이 물리게 되면서 한타가 좀 오래 지속되면은 이제 포지션 상에 이제 문제가 살짝 생겨요.
네네. 네. 네네.
왜냐면 탱커가 앞에서 맞고 저걸 따라가줘야 되기 때문에 원딜들이 이제 뒤에서 있다가 이제 앞으로 점점 나오는 타이밍에 이제 폭승 선수가 또 이제 기가 막히게 또 수대기가 가 적중하면서 이제 터미네이터 스윙이 적중하면서 이제 깔끔하게 원딜 라인을 다 잡아내는 모습이었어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한타 잘 잡아냈습니다.
아, 네.
수호까지 잡아낼 수 있을까요, 과연? 딜이 과연 될지 모르겠는데요. 이건 애매하지 않나 그런 느낌인데요.
네. 아무래도 최대한 지금 쩔슬리 선수가 방금 전에 뭐 술탄 유닛들, 술탄, 예.
아, 이거 무리예요.
일단 쿨감을 깔긴 깔았는데, 깔았는데, 아, 따네.
이거 무리. 어, 이거 잡아요?
자, 따면서 일단은 폭풍 선수와 수호자 교환하는데 이거는 오히려 잭팟팀에서 유리한 거죠.
아.
이렇게 되면서 이제 이 단계 trooper를 잡을 시간까지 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거 솔직히 말해서 성가보출 팀에서 조금, 어, 너무 안전하게 하려다가 보니까 방금 전에는 그냥 좀 무리하더라도 좀 나가서 수호자를 지켜야 되지 않았나 이런 모습이었는데, 아, 뭔가 조금 사이즈가 안 맞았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맞습니다. 와, 그리고 쩔슬리 선수의 뭐 류탕 쿨감은 굉장히 강력하죠. 수호자의 피를 그냥 막막 깎아버리는 모습을 보이는데, 자,
그렇죠. 류타 유니트를 쿨타임이 좋습니다.
어, 예, 굉장히 강력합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지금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잭팟팀 경기는 어떻게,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전에 뭐 한타 같은 경우도 쩔, 쩔슬리 선수가 분명히 물려서 앞까지 나갔는데 쩔슬리 선수한테 너무 많은 어그로가 끌렸었고 그 어그로가 끌렸음에도 불구하고 쩔, 쩔, 쩔슬리 선수가 살아남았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예, 아이디가 발음하기 좀 어렵습니다. 빨리 말하다 보면은, 예.
사람이 힘들어요. 쩔, 쩔슬리 선수.
<laughs> 쩔슬리, 쩔슬리.
네.
<laughs>
아직 상태도 진짜 안 좋아서 <laughs> 잠을 못 자가지고.
자, 지금, 예, 공성전 부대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양팀 다 버프가 없는 상태라, 어, 디티 사이트를 박아서 지금 일단 시야를 확인했고요.
네네. 네네.
스텔라가 있는 걸 압니다.
네. 자, 일단은
이제 한타가 벌어질 때가 됐어요. 슬슬.
잠시만 기다리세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 이제 상, 양팀 다 아이작이 얼굴을 마주치면서, 어, 이제 낚시를, 어, 하지 말라고 시야를 지금 잘 보고 있어요. 양팀 엉덩이 보시면은 이제 딱 탱커 라인들이 이제 에이오에스 게임, 에이오에스 게임은 이제 시야 싸움이기 때문에 이제 시야를 이제 잘 봐줘야 돼요. 탱커가. 보시죠? 이렇게 낚시가 서 있기 때문에 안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탱커가 과연 뭘 해야 되느냐 라는 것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자, 일단 센터 자체는 계속 잭팟팀에서 먹고 있고요. 전체적인 킬 차이는 이제 성가보출 팀이 우세하지만, 뭐 잭팟팀에서 중요한 건 이제 성가보출 팀의 원딜 라인이 생각보다 좀 많이 잘렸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네.
지금 어디서 개수창 선수가 이 데스, 스한 선수 삼 데스.
네.
어, 굉장히 오늘따라 많이 죽네요.
네. 네.
이 선수들이 안 죽기로 유명한데,
킬 차이가 오히려 원딜 라인이 좀 많다는 거죠.
어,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네. 자, 이런 식으로 게임이 후반으로 진행이 되면 될수록 잭팟팀에서 유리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잭팟팀은 지금 딜러가 세 명이란 말이에요. 그 부분을 유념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 핵 떨어졌고요. 이야, 이거 보세요. 쩔슬리 선수 핵이 개수작 선수와 채기 선수를 둘 다 아웃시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경기가 진행되면 답이 없는 거예요. 잭팟팀은 강력한 한 방이 있습니다. 자, 이거 당황스럽습니다. 이 핵이 저런 식으로 떨어질 줄은 생각도 못할 거고, 이거 인터넷 선수까지 아웃됩니다. 이러면 사정광이죠.
아, 근데 스완 선수가 끝까지 물리긴 했는데, 과연?
네네.
어, 근데 도장 잘 들어갔어요.
자, 스완을 무리해서라도 스완을 잡아내면 스완이 레벨이 오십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한 이득이에요.
아, 근데 이건 막아낼 수 있을 거예요.
자,
왜냐면 후방 타워 밀리고 수호 타워 주고 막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일단 재길 선수, 야, 재길 선수 하지만 최대한 시간을 벌어보고요.
그렇죠.
도파 선수가 나왔긴 했지만, 아, 일단 세이탁 선수를 물어보겠다는.
자, 일단 스텔라 집에 보내겠죠.
네.
아, 오히려 후방 타워를 밀기보다는 지금 리스폰을 꼬자는 오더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역시 제게 선수와 지금 도파 선수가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어요.
자, 하지만 지금 스텔라가 뒤쪽으로 빠진 상황에서, 네. 아, 지금 하지만 스텔라 선수가 최대한 빨리 앞쪽으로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이거 이번 타임은 한번 막았다고 볼 수 있겠죠.
네네네. 조금 있으면 개수석 선수가 바깥으로 나오거든요. 야, 하지만 지금 뭐, 미아 딜 보세요.
아, 근데 이거 아이작 죽으면 이거 힘들거든요?
네. 아, 미아 딜이 엄청납니다. 그러면서 인태 선수까지 지금 마무리를 하고 지금 여기서 계속 리스폰을 꼬아서 게임을 끝내자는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후방타워 한 개까지 날아가고요. 자, 내부타워 한 개까지 날아가고 지금 후방타워 오 번 타워밖에 남지 않은 상황인데,
아, 문성현 선수 그래도 그 와중에 센스 좋고요.
네.
아직 내려가면 안 되죠. 그렇죠.
네.
일단 인텔 선수 주고 기다렸다가 스완 선수와 제길 선수와 아이작 선수 같이 동시에 나가는 게 훨씬 낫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나가줘야죠.
자, 일단은 재기 선수 벼락 떨어지고요.
벼락 떨어지고요. 양팀 벼락 떨어졌고요.
하지만, 아, 막벼락. 막벼락이죠. 자, 벼락이 나오고 핵까지 떨어집니다.
아, 맞불 작전 좋네요.
핵이 떨어지는데, 아, 핵 자체를 맞지 않고요. 일단 세이타 선수가 안쪽에서 최대한 두 명을 버텨주고 있고.
그래서 사슬 들어와야 하는데요.
네네.
그렇죠. 스턴 들어갔고요, 스텔라. 세계수!
아, 이거 들어갔죠. 세계수도 들어갔는데 죽지는 않았어요. 자, 그래서 셀슬리 선수가 수환 선수와 일 대일, 일 대일 싸움을 하고 있고, 야, 이거 위험했어요.
아, 랩차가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오히려 이거, 어, 이거 근데 폭승 선수 잡아냈기 때문에.
하지만 폭스 선수 왔어요.
아, 근데 이거 스완 선수가 안 죽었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 이거 조금 아쉽네요.
네. 네네. 아, 다시 수환 선수 아웃되고요. 자, 이게 아닐까.
와, 그 와중에 어디서 개수작 선수 진짜 잘하네요.
네네.
와, 갓제길과 문성진 선수가 진짜 지금, 와, 슈퍼 세이브 하고 있어요.
네. 자, 이 정도로 세이브를 할 수 있다는 게 대단한 거죠. 자, 이렇게 뭐 네 명까지 기다리고 최대한 무리하지 않는 게 제가 볼 때는 여기 이쯤에서 빠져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 잭팟팀 최대한 한번 해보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좀 빠져야 될 타이밍이 아닐까라는.
크리스탈 허리케인 나왔고요. 저 이러면서 웨슬리 육십이 레벨 웨슬리가 물려요.
네. 자, 빠져야 될 타이밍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야, 쩔슬리 선수 보세요. 막 이 대일 싸움을 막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 네네.
아, 인텔 선수도 시간 잘 버티고 있습니다. 오히려 쩔슬리를 살리러 지금 오는 잭팟팀의 모습이고요. 아, 근데 문성진 선수?
네.
아, 잡기 한번? 아, 그렇죠. 티엔까지 왔죠. 자, 아이작 날아옵니다.
역시 이제
이, 이 와중에.
웨슬리는 이제 바퀴벌레가
이거 빨리 하나 잡아야 되거든요. 미아나, 아이작, 아, 뭐, 뭐든 잡아야 되거든요. 지금 아이작 오면 힘들어요. 이러면.
네.
아, 근데 아이작이 또 아이작을. 양팀 다 진짜 치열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인텔 선수까지 다시 한번 아웃되고요. 하지만, 아, 지금 뭐 진영호 선수가 아웃됐기 때문에 이거는 계속 이 번, 아, 이 단계 버프를 다시 한번 먹고 진입해보겠다는 생각을 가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와, 근데 이거 성가보출 팀 이걸 막아내네요. <laughs> 정말. 피지컬, 피지컬이 조금이라도 모자랐다면 이거는 진짜 못 막았을 것, 것 같은데, 어, 그 와중에 진짜 잘 막았습니다.
네네. 네. 와, 하지만 물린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빠져나가는 잭팟팀입니다. 자, 오늘 경기 뭐 운영 차이도 운영 차이겠지만 이번 경기 같은 경우는 양 선수들의 피지컬을 구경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되지 않는 경기가 되지 않았었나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그래서 현존하는 가장 사이퍼즈를 잘한다는 선수들을 모아놨기 때문에 어, 굉장히 눈이 즐겁네요.
자, 그럼 네네. 자, 일단은 아니 진입해보여. 도파 선수가 뒤쪽으로 오는 거는 눈치도 챘어요. 이렇게 되면 네.
게팅 사이트를 박아서 시야를 본 거예요. 왜냐면 이게 위협상으로 이제 우리가 안전하게 타워를 까겠다. 저 백 원으로.
네.
이제 그런 이제 모션이에요. 그러니까 저렇게 모션을 취해주면은 상대팀은 오든 안 오든 일단 도망을 가야 돼요.
네, 맞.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서 자, 일단은 뭐 성가보스 팀은 에이치큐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고 잭팟 팀은 지금 뭐 내부타워랑 오 번 타워까지 있거든요.
아, 스텔라?
자, 일단 스텔라 물립니다. 자, 스텔라 물렸는데 폭수 선수 안쪽으로 진입해보고 이거 함부로 무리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맞벼락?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잭팟 팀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거든요. 이렇게 굳이 진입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이 되는데 아, 이거 물었어요. 자, 핵, 핵 떨어졌어요. 아, 핵 픽셀은 맞지 않았고요. 오히려 인텔 선수는 지금 중요한 선수가 네.
아, 근데 이거 아이작 잡아냈기 때문에 괜찮아요. 스텔라 기어도 끝났고요.
네. 아, 굳이 잭팟 팀에서 이렇게 무리할 필요가 있었나라는 판단해 봅니다.
근데 이 단계 버프기 때문에 괜찮았어요.
네네.
시도는 좋았는데 이게 성가보출 팀에서 <laughs> 너무 잘 막아주는 거죠, 지금.
네. 그렇죠.
오히려 역으로 들어오는 거를 역으로 치고 있어요, 지금. 버프든 뭐든 상관없다 이거죠, 지금.
네. 오히려 이렇게 보면, 네.
아, 진짜 패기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지금. 이 선수들은 이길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너무 좋기 때문에 어, 이걸 패기 싸움에서 밀리지 않습니다. 정말 대단한 모습이고요.
중요한 점은 이제 선수들의 뭐 현재 수치라든가 그리고 플레이 스타일 그리고 운영 방식을 보면 오히려 잭팟팀이 유리한데 잭팟팀이 뭔가 조금 더 조급한 듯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어요. 잭팟팀은 아, 얘들이 좀 더 크기 전에 빨리 경기를 끝내야겠다는 생각을 가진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오히려 기어 키고 backdoor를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수도 있어요, 지금.
네. 오히려 이제 성가보출 팀에서는 아, 몰라, 우리는 에이치큐, 에이치큐밖에 안 남았다. 그대로 되라. 한타 하자. 무조건 한타 하자라는 식으로 나오니까 오히려 잭팟팀에서 약간 말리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데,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발등에 불 떨어진 건 성가보출 팀이기 때문이죠.
자, 오히려 이런 패기, 아, 하지만 성가보출 팀은 아니다, 아니다 먹었고요.
아, 아이작 진짜 빨리 죽었어요, 근데. 세계수!
아, 세계수가, 아, 일단 맞게 맞았는데 그렇게 많은 피가 달진 않았어요. 일단 대기 선수는 반피밖에 남지 않은 선-, 않았고, 이제 인텔 선수를 먼저 녹이자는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일단은 폭순 선수가 최대한 버티고 있긴 하고요.
녹일 수 있을까요? 필사 허리케인.
자, 세기 선수가 폭순 선수였는데 일 인궁을 날리고 있는 상황에서, 자, 인텔 선수. 자, 하지만 인텔 선수는 아웃 안 됐고요.
자, 난전.
핵 떨어집니다. 핵 떨어져요.
핵.
아, 핵 자체는 잘 떨어지는 맞지 않습니다.
아. 벼락 근데 캔슬됐어요.
네.
성가보출 팀 벼락 없습니다. 이거 싸우다 보면은 이거 성가보출 팀 집니다.
이거 져요?
최대한 버텨야죠. 자, 어, 이거 져요.
아, 이거 집, 집니다, 이거. 이거 도파 선수가 너무 빨리 녹아서 이거 사 대오 싸움이라서.
이거, 이거. 자, 이거 미아수, 미아수 끝입니다, 이거는.
아, 미약 죽었고요.
네, 자, 일단 어디서 계속
이제 문성진 선수, 어이서 개수작 선수가 마무리가 됐고요.
됐죠. 자, 도파 선수 최대한 버텨야
정말 대단한 건 이 경기를 초반, 초반 이후로 다시 또 역전을 했다는 거죠.
네.
아, 대단합니다.
이거는 뭐 더 이상 이제 탱커가 나와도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개수작 선수와 이제 수환 선수가 나오는데 거의 일 분 이십 초가 넘게 걸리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게임 끝났다고 보면 되고요. 자, 제이 경기.
이렇게 첫 경기 잭팟팀에서 가져갑니다.
네.